언니 안녕하세요.
아, 지루해.
<laughs> 전 지금 뭐 하고 있죠?
저 아저씨 좀 보여주세요.
이런 지인상. <laughs> 아저씨 안 살 거면 나가세요.
아저씨 안 살 거면 가요.
아 진짜 한 시간째 보고 있네.
10,000원짜리 가방을 지금 아유 진짜 얼마나 비싸면 얼마나 비싸다고 계속 봐요. 계속 보기를.
너무 나빴어. 우리 어릴 때 10,000원짜리 가방 오랫동안 골랐다고 아저씨가 뭐라 해가지고 상처받아서 나왔습니다.
맞아. 내 마음이 눈물을 흘렸어 그 말 때문에.
네, 그래서 전 아저씨 욕을 했죠, 속으로.
안녕하세요. 소개병. 이곳은 송악 시공리입니다. 저희는 지금 앞에 저 개 두 마리 때문에 버스를 놓쳤고요. 그 다음에 오는 버스를 타는데 30분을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기다리고 있어요. 12시, 현재 시각 12시 49분인데요. 한 1시쯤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기다린 건 한 25분인가? 그때부터 기다렸고요. 뭐 언젠간 오겠죠.
<laughs> 예배는 1시 반이에요.
<laughs> 네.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절대 개 안 키워야지.
<laughs> 절대 개 안 키워야지.
개 주인들 빡치게 하지 말고 개 묶어놓으세요.
고양이가 최고예요. 고양이 최고야. 유튜브 올릴 거야? <laughs> 고양이 최고. 넌 좀 더 기다려.
은근히 많구나.
다 넣어도 됩니까?
반만 넣으세요? 그랬어. 조금만 넣어봐. 맛 다 사라질 것 같아. 왠지 우유 맛밖에 안 날 것 같은데.
있습니다.
이건 숟갈로 퍼먹어야 돼. 이거밖에 양이 안 돼? 깡패다 깡패.
그러니까 그 카페에서 밀크티 그거 가루 엄청 많이 넣는 거예요, 이거 진짜.
이게 완성. 아! <laughs>
안 내려가요.
아!
뭔가 평소보다 좀 더 들어가는 느낌?
1년을 안 하고 데뷔를
아, 그랬구나.
너무 기대하는 마음으로 들어갔었어요. 그때 저 마중 나온 사람이
같이 지내다 보면 사소한 다툼도 좀 있을 수가 있어요. 예.
또 이제 뭔가 다툼하니까 이제 데뷔 초반이 좀 많이 생각이 나는데 정국이랑 한번 싸웠어요.
네. 예.
예, 바로 알 텐데 정국이 이제.
밥. 어우씨, 밥 에바네? 에?
이 밥을 언니가 먹은 거야? 수분이 하나도 없어. 빡세게 하고 자야겠다. 인생 뭐 있냐. 아, 몰라 몰라. <laughs> 짜잔. 피자 줘 피자. 내 뺏어 먹어야지.
약간 조각 피자 같다.
가위야. 작은가.
12시 뭐지네.
그거 먹고 싶어. 디퓨저랜다. 디핑 소스.
난 마트 피자에 비해서 퀄리티 괜찮다 생각해. 그치?
잘 나와 요즘.
피자하고 같이 보여주면서 먹어야 되지 않아?
응?
뭘 보라는 거야? <laughs> 요거도 갈 거면서.
날 보라고.
저것도 갈 거면서.
본인 인증 완료. 어머. 이거 두 개만 보면 중간고사가 끝이 납니다. 하나는 오늘 11시 반부터 12시 이거 카메라 켜고 하는 시험. 이거는 오픈북. 독서 지도. 여기로 옮겼습니다. 아빠와 할아버지는 농사를 하고 나는 여기서 공부를 한다. 앉아 보십시다. 아유 다리야. 아유.
중간고사 다 봤습니다. 지금 이거 갖고 3시에 끝나는 건데 지금 몇 시니? 2시 40분인가? 44분 끝났습니다. 하, 진짜 길었다 길어. 너는 이제 들어가. 안녕. 끝났고 강의를 들어야 될 강의가 있는지를 보고 쉬겠습니다.
독서 지도로 9주차 5월 3일까지. 일단은 자료 오늘 7주차 마무리하는 거 만들고 4월 8주차, 이도 8주차. 아, 중간고사 안 봤구나. 8주차고 5월 3일까지 이건 다 들었고.
제일 최근에 봤던 영화는 넷플릭스로 봤는데 그 브리짓 존스의 다이어리 시리즈를 봤거든요.
음. 그러셨군요. 브리짓 존슨. 어떤 영화, 어떤 장르의 영화를 좋아하세요?
저는 무서운 영화 아니고는 다 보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 호러물 빼고.
네.
네. 주인공의 스토리를 계속 설명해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물론 우리가 영화를 풀로 다 보여주지는 못했지만 마지막으로 한 친구만 자발적으로 난 이 얘기를 꼭 하고 싶다 이런 친구 있으면 한번 얘기 나눠줘 볼까요? 네. 네, 한 친구만 자발적으로 네, 난 이런 걸 느꼈다. 네. <laughs> 영화에 대한 아직 이게 정리되지 않은 감정들이 올라오죠. 네.
여기 이렇게 하고 커튼 내리고 비교과 강연 2시간입니다. 안녕. 빰빰빰. 58분인데 들어가도 되나? 이번에 활동했던 거 들고 들어갑니다.
네, 이제 이번 주 동안 다들 이제 시험도 얼추 끝났을 것 같고, 어제 집단원들 보니까 시험 아직 안 끝나신 분들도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험 끝나신 분들어요.
조무 받느라 못 잔 거 자고 그래서 운동하면서 놀았습니다.